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동민입니다. 와, 보세요. 맛있는 게 한 상 차려졌어요.
이게 뭔지 알아요?
<laughs> 두바이 쫀득쿠키 다양한 모양들이 많네요. 야,
오늘은 어머니가 두바이 쫀득쿠키 시리즈를 다 먹어보고 이 중에서 가장 충치를 유발할 만한 음식은 뭔가 한번 뽑아볼게요.
야, 행복해요. <laughs> 기본적으로 충치는 둘째 치고 충치 뭐 하면 또 치료하면 되고. <laughs> 아프시면 언제든지 왼손 드세요. 작은 거부터. 오, 찹쌀모치 같아요. 찹쌀모치. 베어 먹어볼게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난다네. 아삭아삭하니 씹히는 맛이 참 좋은데.
어떻게 이게 오리지널? 다음.
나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안 돼, 먹을 게 많아.
이거는 공룡 달걀같이 그 정도 사이즈네요. 이거는 뭐지? 오. 오. <laughs> 짠. 딸기 들었어요. 딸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그렇게 많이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래?
딸기 말고 다른 과일이면 어떨까? 글쎄, 이거는 보기는 좋은 아이디어인데 식감은 별로 안 좋은 아이디어다. 그 다음에 도넛이에요. 피스타치오가 이렇게 뿌려져 있는 초코 도넛 같은 거예요. 아, 이것도 요즘 유행인가?
피스타치오가 워낙 유행하니까 온갖 걸로 다 나온다, 디저트로.
피스타치오가 그렇게 매력적인가?
우린 두바이 가서 실제 먹어봤잖아.
그렇지.
어땠어, 그때는?
그때는 조금 먹으니까는 새롭고 맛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붐이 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피스타치오 내나 크런치한 거 넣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었다. 달다. 초코가 위에 있고 다네. 이건 많이 단데. 이거보다 훨씬 단데. 커피를 한잔 해야 되겠다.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이 훨씬 나은데.
도넛 자체도 단데 초코에 카다이프까지 있으니까 좀 헤비한 느낌은 있다. 그리고 뭔가 두바이 쫀득쿠키보다 더 이에 달라붙는 느낌이야.
바깥에는 초코 파우더인데 이거는 초코가 얹혀져 있고 빵이 약간 가볍지가 않고 입에 꽉 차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간식으로 먹기 조금 힘들겠는데. 이거는 뭐야? 이건 빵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또 한창 유행했던 소금빵 플러스 두바이 쫀득쿠키.
아, 소금은 그렇게 안 달잖아, 그지? 안에 피스타치오를 어디다 넣어놨을까 궁금하네. 이거는 돈이 얼마야? 이건 제법 먹을 게 있는데. 이야, 안에 뭐 많이 넣었네.
이거 8,000 얼마야?
이야, 이거는 봐봐.
<gasps> 와,
엄청난데, 양이. 이거는 7, 8천 원이면은 재료비가 많이 들 것 같은데, 이거는.
가성비 좋은데?
괜찮은데?
도넛보다?
응, 훨씬 낫다. 많이 달지 않잖아, 소금빵이. 그러니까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와, 근데 빵이랑 피스타치오랑 너무 꾸덕하고.
좀 안 어울리지? 헤비하지? 응. 그러다가 초코까지 올려놓으니까 힘들어. 너무 너무 달고.
벌써 질려 보이는데?
나는 오리지널이 제일 낫다, 사실은. 이거는 생각이 날 것 같은데 다른 거는 아류작인 것 같기도 하고 오리지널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직 갈 길이 멉니다. 다음.
와플. 이거 보기만 해도 간식이 아닌 것 같지 않아요? 이건 식사 대용. <laughs> 오.
오.
와우.
와우. 내가 여기 생딸기랑 돼지바 크런치를 추가했어.
입이 이렇게 안 큰데.
Let's go.
아, 어, 이, 아. <laughs> 악관절 조심하세요. 아, 안 들어간다.
<laughs> 조심 조심. 오, 바삭바삭한데.
근데 맛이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진짜 깨끗하게 먹기 어렵다 이거.
좀 차라리 햄버거 먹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달아, 달아.
맛은 어떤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 정체성이 많이 흐려졌어.
부담스럽지?
난 차라리 도넛보단 나은 것 같아.
도넛보다 나은 것 같아. 빵하고 어울리려고 하면은 난 소금빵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카페에서 파는 메뉴들이었다면 이번에 편의점에서 또 대기업이 또 참여해가지고.
대단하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참여할 정도로 인기가 많단 말이야. 오른쪽부터 한번 가볼게요. 두바이 초코 스틱.
약간 초콜릿?
응. 제법 넣었네. 달아, 달아.
맛없어?
달아.
맛은 있어?
너무, 너무 단데? 이거 수제보다 훨씬 달게 나오네.
설탕 맛.
차라리 먹으려면 수제가 더 낫겠다. 안 달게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피스타치오 맛은 그 맛이야. 배스킨라빈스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맛. 진짜 피스타치오 맛이 아니고.
이거는 초코 모찌 팬케이크래. <laughs> 온 천지 두바이입니다. 두바이가 이렇게 인기가 우리나라에서 많다니. 이건 일본에서 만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 이거는 뭐, 아, 이 안에 들었네. 스나 들었다, 야.
저게 들은 거야?
약간 크런치한데 물컹물컹하네. 달다, 이것도.
어우, 달아.
확실히 수제보다는 대기업에서 참여한 게 설탕을 많이 쓰는 거 다네요. 아이스 생초콜릿 두바이 스타일. 두바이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는 피스타치오 해서 크런치한 거를 다 두바이 스타일이라고 하나 봐요.
우와.
이거 예쁘다. 이거 나눠 먹기 좋을 것 같은데?
응, 숟가락이 필요해?
아이스크림 이렇게 하는데 크런치한 거 올려가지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 맛이 나요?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강아지 사료가 생각나는지.
진짜.
<laughs> 참, 강아지 사료가 생각난다고.
건강이가 좋아할 것 같다.
아, 개인적으로 마지막 아보카도 느낌이 나는 두바이 초코 소르베라고 돼 있는데 참 특이하고 이거는 기대가 좀 되는데 이건 뭐, 아이스크림 뭐 바.
<laughs> 그렇게 하는 거 뭐
포장 거창하다. 진짜 아보카도 같은 느낌이 드는데. 딱딱하다. 못 먹겠는데? 초코를 너무 두껍게 발라놨네. 안에 아이스크림은 맛있네.
괜찮은데? 초코도 맛있고.
안에 이게 맛있네.
그래?
나 이게 좋은데?
<laughs> 안 달아?
응, 별로 안 달아.
약간 어머니가 지금 좀 헤비했는데 시원하고 상큼한 느낌이 있어서 좋아하나 봐.
아프시면 언제든지 왼손 드세요. 두바이 초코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바로 이를 닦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민트 초코 맛으로 이를 닦도록 하겠습니다. 간식 먹고 나면 얼른 이 닦아야 됩니다. 치약에서도 초코 맛이 나고.
초코가 낀 느낌이야?
입안을 개운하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 좋아요. 아, 개운하고 좋고 이뿐만 아니고 점막도 닦고 혀도 이렇게 하고 나니까는 살 것 같아요. 두바이 초코 지금 한참 유행하고 전 국민이 열광하는 것 같은데 한두 번 먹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구강관리 잘 하세요. 달고 이에 잘 끼고 혈당 스파이크 올 것 같아요. 건강관리 잘 하세요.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